우와, 이게 이렇게까지 보여? 아, 징그러!
서울리안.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혹시 저처럼 호기심 많은 분들 아니면 조카나 자녀분들한테 좀 재밌는 거 보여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 단돈 이만 원에 알리에서 나름 재밌게 쓸만한 제품이 있어서 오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종류 상관없이 후면 카메라에 클립으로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는 이백 배 매크로 렌즈입니다. 일반적으로 카메라에서 사용하는 그런 매크로 렌즈 배율 정도가 아니고요. 거의 현미경급으로 확대가 되기 때문에 별 생각 없이 보던 주변에 있는 물건들을 좀 더 새롭게 볼 수도 있고, 또 저는 리뷰용이나 학습 용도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일례로 어떻게 디스플레이가 동작하는지 백 번 설명하는 것보다 모니터에 컬러 팔레트 열어두고 이걸로 보여주면 한 번에 이해하더라고요. 가격도 이만 원 초반대니까 큰 부담도 없고 또 별거 없는 제품이라서 망가질 걱정 없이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장난감 사듯이 쓰기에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나름 오래 갖고 놀고 있거든요. 일단 디스플레이가 달려있는 모든 제품은 받자마자 흰색을 딱 띄워두고 이걸로 보는 게 거의 습관처럼 됐어요. 앞에 조명도 있어서 빛을 내지 않는 사물이라고 하더라도 뭐 저는 애플워치 스트랩도 살 때마다 보고요. 오늘 손이 좀 건조한가? 그러면은 뭐 괜히 핸드크림 바르기 전에 이렇게 한번 슥 보기도 하고, 어, 이래서 요새 영상이 잘 안 올라가나 싶긴 하네요. <laughs> 제가 사용할 때 쉽게 쓰는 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기본 카메라 앱보다는 수동으로 사용하기 편한 앱을 하나씩 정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카메라 플러스 투라는 앱을 원래 쓰고 있어서 그냥 이걸 쓰는 건데 꼭 유료 앱을 쓸 필요는 없어요. 첫 번째, 카메라 모듈 고정이 가능할 것. 두 번째, 노출 고정이 가능할 것. 세 번째, 초점 수동 조절이 가능할 것. 이 세 가지만 충족하면 됩니다. 뭐 별로 어려운 조건은 아니라서 앱스토어 무료 카메라 앱 상위에 있는 것들은 거의 다 될 거예요. 일단 장착하는 방법은 각자 쓰고 있는 스마트폰의 가장 화질이 좋은 메인 카메라 위치를 파악해주세요. 그리고 비슷하게만 먼저 장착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피사체에 초점을 맞춰서 보려고 하지 말고 그냥 밝은 햇빛이나 조명을 보면서 주변부에 가려지는 영역이 거의 없도록 렌즈 위치를 뭐 조금씩 맞춰주면 빠르게 제자리를 찾아갈 수 있어요.
자, 이제 촬영만 하면 되죠? 피사체가 스스로 빛을 내는 경우는 디스플레이를 제외하면 거의 해당 사항이 없죠. 그래서 디스플레이를 촬영을 할 때는 조명을 꺼주시고요. 나머지 피사체는 렌즈와 맞닿게 촬영을 해야 되니까 조명을 반드시 켜야 됩니다. 그리고 피사체에 딱 대시고요. 초점을 서서히 돌려가면서 원하는 곳에 맞춰주고 촬영하시면 돼요. 먼저 찍어보면 재밌는 피사체들이 있는데요. 무엇보다 제일 재밌는 건 모든 디스플레이입니다. 모니터, 스마트폰, 태블릿, 애플워치, 뭐 랩탑 등등 그냥 냅다 찍어보면 진짜 재밌어요. 과거에 풀에이치디가 막 이제서야 막 퍼지고 있을 그 시절에는 픽셀의 알지비 배열이 어떤지가 상당히 중요했거든요. 픽셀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배열에 따라서 가독성에 유의미한 차이를 주는 경우도 많았고요. 물론 지금은 배열이 아니라 그냥 해상도가 워낙 높아서 가독성에 영향을 주고 뭐 그런 일은 거의 없어졌지만, 그래도 내가 사용하는 디스플레이 패널이 어떤 특성을 갖고 있고 알지비 배열은 이렇구나 뭐 하나씩 눈으로 확인하면서 보는 게 상당히 재밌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집에 오엘이디 티비가 있다? 그럼 더 재밌죠. 티비에서 왜 그렇게 true black true black 하는지 머리로 이해하는 것도 좋지만 직접 보는 것도 정말 재밌습니다. 엘씨디는 화면에 블랙을 띄워둔 상태에서도 픽셀이 보일 거예요. 백라이트에서 빛이 나오기 때문인데요. 오엘이디는 블랙 컬러가 시작되는 지점부터 그냥 아무것도 없는 어둠만 찍히게 됩니다. 백라이트가 없고 알지비도 완전히 꺼져버리기 때문에 그냥 진짜 어둠인 거죠. 그리고 패브릭 소재들도 보는 재미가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애플워치 스트랩을 구입을 했는데 점이 박혀있는 듯한 무늬가 있어서 이건 프린트가 된 건가 싶어서 봤거든요. 와, 그런데 이게 천을 꼬아서 만들면서 아주 미세하게 한 가닥씩 다른 컬러를 섞어서 이런 효과를 냈더라고요. 이런 것들을 눈으로 확인하는 것도 진짜 재밌고, 뭐 나뭇잎, 과일 이런 것들도 미러리스 매크로 렌즈나 스마트폰 접사 렌즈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수준이 아니고 진짜 현미경처럼 보여줘서 정말 정말 새로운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인터뷰할 일이 있었는데 평소에 뭐 하고 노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런데 딱히 생각나는 게 없는 거예요. 요새 뭐 게임도 못하고 있고, 그렇다고 드라마 챙겨보는 것도 피곤해서 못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집에 딱 돌아와가지고 하, 나는 요새 놀지도 못하고 있구나. 진짜 너무 우울하다. 어? 그 와중에도 이걸 보고 있는 저를 발견한 거죠. 아, 나는 이러고 노는구나 싶어가지고 혹시나 이렇게 놀 분 더 있을까 <laughs> 싶어서 소개해봤습니다. 뭐 앞으로도 별거 아니지만 그냥 혼자 조용히 쓰고 있거나 갖고 노는 것들 이렇게 종종 소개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
아, 나는 왜 이런 거 보고 놀지? 나 약간 변태인가? 아, 아닌데.
아니죠, 여러분?
이쁘다, 되게.